나 진짜 여기 제주도 와가지고 재능 발견했어요. 난 내가 진짜 하늘에 계신 우리 엄마 알면 깜짝 놀, 우리 할머니랑 이모도 알면 깜짝 놀랄걸? 내가 이렇게 요리를 할 줄 안다라는 거 자체가 아마 컬처 쇼크를 받을 텐데. 그래갖고 우리 외할머니가 올해 90살이시거든요? 90, 90, 30년생이세요. 올해 90살 생일이셔가지고 올해 미역국 한번 끓여드리려고요. 그게 지금 개인적으로 목표예요. 그렇지. 몇 분 아시는 분 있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대학교 4학년 때 토스트 장사하려다가 한번 망했거든요. 응. 대학교 4학년 때인데 하계 입영훈련 내가 전에 얘기했다 ROTC라고 얘기했잖아요. ROTC라서 방학 때 입영훈련을 갔어. 입영훈련을 가가지고 막 훈련 받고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지난해에 막 사역하고 동기랑 남문을 해서 쉬다가 야 너 뭐 할 거냐 뭐 할 거냐 하다가 자전거 여행 따라갔다 왔다고. 그거하고 같은 이치로 아니 내가 이제 나는 그 당시에 군인을 계속할 생각이었어요. 군인을 계속할 생각이었어서 마지막 민간인 생활이잖아요. 나의 젊은 시절 마지막 민간인 시절이라 뭔가 뜻깊게 보내고 싶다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사막을 걷고 싶다는 생각도 했던 거고, 그리고 그 자전거 여행도 따라갔던 거고, 그랬던 건데, 아, 뭔가 특별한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고, 내가 4학년 때, 내 원래 전공이 화학공학인데 4학년 때 경영학을 또 부전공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뭔가 장사를 한번 해보고 싶다. 왜냐하면 군인은 경업이 금지기 때문에 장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이제 평생 내가 군인 이외에는 다른 경험을 할 수가 없을 텐데, 그러니 뭔가 새로운 경험을 한번 해보자 라고 계속 생각을 하다가 나 대학교 4학년 때 2004년도에 뭐가 유행이었냐면 이삭 토스트가 그때 막 생겼어. 그래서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햄치즈 토스트가 1,600원이었나 1,900원이었나 아무튼 굉장히 싸고 되게 맛있었어요. 거기 막 사과잼 발라주는데 막 맛있었단 말이야. 그리고 내가 생각했지. 아, 이게 학교를 밝힐 수 없으니까. 학교 정문 쪽에는 그 토스트 가게가 있는데 후문 쪽에 걸어오는 길은 토스트 가게가 없는 거야. 근데 교양 1교시로 한 애들은 다 후문으로 오거든. 아, 후문 쪽에 토스트 가게를 하면 되겠다. 자, 여기서 내가 한 잔을 더 하겠습니다.
묵은지, 삼겹살, 홍어. 아무튼 이제 아니 이거 삼키고. 내가 경영 부전공을 했고 이제 한번 사업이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야. 그 마침 찰나에 이삭 토스트가 유행을 하고 있었고 후문에는 이삭 토스트가 없다. 그것이 나의 아이템이었던 것이지. 지금 나의 마초킹과 같으면서도 다른 길이긴 해. 그건 망했고 이건 아직 망하지 않았어. 왜냐면 ongoing이니까. 그래서 내가 무엇을 했느냐. 여러분들 알 거예요. 내가 추진력이 굉장히 좋아요. 말하면 바로 해. 거의 진짜 나 아는 사람들은 진짜 알 건데 거의 내가 뭘 하겠다 그러면 난 거의 반드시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게 내 인생의 거의 좌우. 말로 내뱉은 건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2학기 개강이 되자마자 내가 무엇을 했느냐? 토스트 리어카를 샀지. 토스트 리어카를 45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거기 밑에 들어가는 가스가 그 당시에 가스 한 통에 2만, 그게 2004년 얘기, 15년 전 얘기예요. 25,000원인가 3만 원인가 그랬어. 가스까지 딱 풀 충전을 해놨어. 난 그걸 단순히 1, 2주하고 때려칠 생각이 없었거든. 나는 4학년 2학기, 최소 4학년 2학기는 훈련이 없으니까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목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토스트를 샀고, 그 토스트 리어카를 샀고, 가스를 충전하고, 그 다음에 이삭 토스트에 가서 먹었지. 이삭 토스트 딱 가서 먹으니까 이삭 토스트는 딱 그게 있더라고. 계란을 붓는 틀 같은 게 있었어. 여기 딱 달궈진 판이 있고 거기에 이렇게 틀을 딱 낸 다음에 계란을 탁 깨갖고 탁 넣고 탁 깨갖고 탁 넣으면은 그 계란 패드가 딱 두 장이 딱 나오는 그 패드가 갖고 있어. 그게 내가 굉장히 갖고 싶었어. 굉장히 갖고 싶었는데 안 준대. 그거는 팔지도 않는데 이건 본사에서 준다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철물점이랑 막 가. 철물점에 이거 제작할 수 있으니까 못한대. 안 한대. 이거 단가 낮아갖고 내가 그때 청계천도 돌았어. 내가 막 동대문까지 가고 찾는데 없었어. 그래갖고 내가 막 가위 같은 거 있어요. 쇠 자르는 가위랑 쇠 사가지고 집에서 막 이렇게 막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아직 실패했어. 실패하고 내가 그때 망원동 살았단 말이야. 망원동 거기 망원시장 가갖고 토스트 봉지를 한 10봉지 샀어. 토스트 봉지 한 10봉지에 다들 알까? 그 노란 서울우유 치즈 알지? 서울우유 치즈 이렇게 사고 그 다음에 오뎅. 거기 망원시장에 그 당시에 한 꼬치 하나에 뭐 100, 150원, 250원, 350원 막 이렇게 팔던 오뎅이 있었는데 내가 그 오뎅집 갖고 오뎅을 또 이만치씩 샀어. 갖고 이제 대망의 날이 왔어. 내가 학교 뒤 후문에 리어카를 묶어놨거든. 리어카를 묶어놓고 학교 뒤 후문 쪽에 리어카를 묶어놓고 그날 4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준비했어. 막 달걀도 막 세 판 사놨지. 그냥 나의 처음 목표는 토스트 90개를 파는 게 목표였어. 그러니까 달걀이 세 판이었던 거야. 그래갖고 들고 갔어. 필요한 거를 뭐 이것저것 바리바리 들고 갔어. 바리바리 딱 들고 갔는데 웬걸. 이게 무슨 일이지? 아, 잠시 여기서 또 한 잔 먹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 올레! 올레! 다시 시작하겠어. 다시 시작하는데 파란 거 고무 바구니에 오뎅 넣고 막 무 넣고 그 다음에 계란 막 들고 막 가방 하나 등에 매가지고 막 빵이랑 막 다 넣고 막 이렇게 난 후문을 향해서 가고 있었지. 후문을 향해서 가고 있었는데 도착했어. 분명히 전봇대에 묶어두었던 나의 토스트 리어카 사라졌어. 분명히 어제 밤까지도 내가 확인을 하고 집에 갔는데 나의 리어카가 사라졌어. 그래서 내가 또 추적을 했지. 추적을 했어. 45만 원에 3만 원 플러스 48만 원. 대학생 때 48만 원이면 지금의 0 하나 더 붙여야 돼. 480만 원을 눈앞에서 날린 가격인 거지. 근데 단순히 480만 원이 문제가 아니야. 나의 꿈이, 나의 계획했던 것들이 사라지던 순간이었지. 아, 갔다 가갖고 여기 전봇대가 있잖아. 내가 이렇게 막 가방 메고 막 양손 막 이렇게 가득 딱 들고 갔잖아. 근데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 그냥 진짜로 진짜 딱 이랬어. 진짜 훔쳐간 줄 알았어. 훔쳐간 줄 알았는데 구청 단속반이 가져갔어. 마포구청 단속반이 가져갔고 찾으려면 뭐 과태료 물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해야 된대. 그래가지고 하려다가 접었지. 접었는데 그 수혜를 누가 받느냐?
내가 망원동 옥탑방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맨날 학군단 내 동기들 내 방에 고속치러 오던 멤버들이 있었어. 걔네들이 내 방에서 주구장창 오뎅이랑 식빵이랑 치즈랑 달걀이랑 다 처먹었어. 그 새끼들은 허허허 야, 니 장사 못해서 어떻게 하냐 이러면서 내 치즈를 다 처먹었지. 와, 근데 이게 썰이 또 잘 풀어지네. 내가 또 아니 솔직히 내 진행 능력이 좀 괜찮지 않아? 아니 이거 솔직히 여기에 아무도 없고 저 모니터 하나 보고 터는 건데 지금 벌써 1시간 10분이 지났어. 내가 뭐 조리 준비한다 한 15분 걸렸다 치고 거의 한 55분 안 쉬고 탄 건데 괜찮지 않습니까?